니네 몇 학년이야? 우리 일 학년인데?
나랑 똑같네. 너랑 같은 그 일 학년이 아닌데. 넌 초딩, 우린 고딩.
긴장해라. 우리 형 육 학년이야.
우릴 초등학생으로 봐줘서 놀랐죠?
야! 니네가 내 브롤 아이디 삭제했냐? 니네? 야, 저기 아주 말을 막 놓네.
너무 동안이어도 피곤하다, 그치?
응. 내 아이디 돌려내라고!
싫은데?
싫으면 시집이나 가라. 어, 근데 못생겨서 시집 못 가려? 인신공격을 하시겠다? 어, 네 얼굴!
저것들이 진짜!
삭제된 아이디 돌려줄게.
그게 가능해?
그러니까 라이 누나한테 정식으로 사과해.
형 어떡해?
사과하는 척하고 아이디 돌려주면 막혀하고 튀자.
<laughs> 욕해서 죄송합니다.
진심을 담아야지.
욕해서 죄송합니다.
야, 아유, 얼굴에 하기 싫은 티 너무 난다, 야.
형아도 같이 해야지. 누나들한테 말랐잖아.
말라서 죄송합니다.
둘 다 구십 도로 숙이면서 욕해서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 이제 내 아이디 돌려줘.
주세요 해야지.
돌려주세요.
됐다. 이제 가자.
응? 내 브롤스타즈 아이디는?
이미 삭제돼서 복구할 수 없어서 놀랐죠?
이 못생긴 것들이 사람을 가지고 놀아! 뭐야, 짜증나 죽겠는데! 요정은 모르겠지만 보라색은 보라색이네. 아이디는 제 건데요. 욕은 얘가 했습니다.
야, 형, 왜 그래?
그럼 난 이만. 바로 손절치네. 이대로 타노스가 아닌 보라 요정님이 혼쭐 내줬으면 좋겠다는 좋아요 눌러줘.